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지금 복귀하고 처음으로 녹화를 하는 영상이 되겠네요. 제가 이제 영상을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이제 저번 주죠. 저번 주에 언제냐 이게 25일에 업데이트 되었던 듀크몬 크림슨 모드 총 구체 이제 만드는 영상인데 이게 노가다가 좀 필요해요. 이 그라니를 5개 총 얻어야 되는데 이 얻는 방법이 디지몬 코인으로 얻는 게 아니고 이 듀크몬 영혼을 만들어서 이별을 하면 확정적으로 그라니를 한 개씩 주는데 이게 생각보다 쉽지 않은 노가다더라고요. 그래서 만드는데 조금 노가다 하는데 좀 걸렸는데 이게 제가 좀 천천히 만들려고 하다가 갑자기 오늘이죠. 오늘 업데이트가 됐었는데 오늘 업데이트 다 바로 이렇게 메기드라몬이 바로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러면은 이제 메기드라몬 같은 경우에도 지금 메가로 그라우몬에서 50, 50대 50대 50으로 두콩을 아니면 메기드라몬 두 개로 진화를 하는 건데 이게 어떻게 보면 진화체가 추가돼서 좋은데 어떻게 보면은 만들기가 되게 더 힘들어지거든요. 그래서 좀 급하게 어제 좀 그만하고 써가지고 지금 이제 그라니 재료랑 다 만들어 놨고요. 그리고 활성화도 필요해서 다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듀크몬 영혼도 다 만들어 놨죠. 제가 복귀해서 제일 지금 열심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보면 여기 한 마리가 있는데 원래 그러면 영혼 그러면 없어지는 거 아니냐 했는데 제가 이제 얘를 <laughs> 원래는 한번 했는데 안 돼가지고 그냥 이번 주 디지몬 코인으로 사서 만들 생각입니다. 지금 키워놓긴 했는데 이게 되면 좋을 텐데 또 내려갔죠. 이게 되게 잘 내려가더라고요. 옛날에 비하면. 여기 봐요. 메기드라몬이 나오냐 두쿰이 랜덤으로 이렇게 나오다 보니까 50대 50이다 보니까 이게 디자인은 되게 잘 뽑았어요. 뽑았는데 이러면 더 나중에 힘들어지니까 200원이면 이렇게 해놓고, 자, 이제 크림슨 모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만든다고 되게 열심히, 되게 열심히 노가다 한 것 같은데요. 자, 이게 진화 그게 모션이 없어서 좀 아쉽긴 해요. 이렇게 일단 만들었고요. 예뻐. 근데 바이러스가 너무 많아. 이거 진짜 처리가 안 돼요. 이 블랙 워그래몬이 너무 많아서 처리가 안 돼서 이거는 잠시만 잡동사니에 갖다 놓고, 이렇게 단위를 갖다 놓고, 제가 이거 또 정리하는 맛에 또 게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안 할 수가 없어요. 이렇게 됐고, 이동해서 봐야죠. 모션. 이야. 와, 진짜 이쁘게 잘 나왔다. 어씨. 일단은 <clears throat> 예쁘게 잘 나오긴 했어요. <laughs> 예쁘게 잘 나왔다 해도 모션하고 한번 봐야죠. 제가 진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등급 일단 올려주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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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 총공차라 또 공격력이랑 이게 자체가 높더라고요. 그냥. 그래서 안 만들 수가 없고, 나머지 하나는 그냥 단일 그 이벤트 때나 아니면 그 패스로 그냥 얻을 수 있으면 좋겠지만 뭐 언젠간 나오겠죠. 제가 이거 만들려면은 몇 달은 <laughs> 걸릴 것 같아서 그냥 둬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만드는 것까지는. 바로 영어까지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복귀해서 제일 먼저 한 게 보유작 같아요. 보유작 올린다고 제일 열심히 지금 레이드도 10단계까지 다 뚫고요. 레이드도 10단계까지 다 뚫고 보유도 지금 150까지 모아서 지금 공격력이 500 몇 퍼일 텐데 500 몇 퍼고 그러거든요. 접었다가 다시 한 이유가 아무래도 이게 디지몬이 제일 큰 것 같아요. 영향이. 디지몬을 좋아했던 나이기도 했고 그거 보면서 크다 보니까 좀 그냥 가볍게 할 수 있는 게임이 또 디지몬 소울체이서가 솔직히 어떻게 보면 가볍게 할 수 있거든요. 다른 거에 비하면 제가 이제 디마 이런 거 등등 해봤는데 그런 거에 비하면은 제일 가볍게 즐길 수 있는 게임이다 보니까 그냥 5,500원짜리 집사 하나 사서 그걸로 사서 그거만 하고 배틀패스까지만 구매해서 그렇게 딱 두 개만 구매하면서 그냥 가볍게 즐기려고 복귀를 하는 상황입니다. 이것도 다 준비를 해놨죠. 영원까지 가려고.
자, 강화도 해줘야겠죠? 일단은 얼마 없어서 10까지만 가면 좋겠네요. 강화 잘 되는데? 뭐야? 에휴. 50%에서는 좀 잘 되자. 여기서부터는 좀 잘 안 돼요. 그래서 제가 10까지는 보통 만들고 싶은데 8에서 멈추네요. 일단 영어는 다음 주면 듀크몬이 하나 나올 거고, 일단은 모션 하나 보도록 할게요. 왜냐, 내가 궁금하거든. 이러고부터 이제 안 올라가 또. 어? 아씨, 신화까지 올라갔어? 씨, 잘 올라갔는데? 일단은 영상을 한번, 모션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세상 잘 나왔더라고요. 씨, 예뻐. 나 지금 필요 없으니까. 아, 이런 모션 안 나오는데 그냥 때려가야겠다. <laughs> 귀여워. 때릴 때 이런 모션이네요. 오토는 켜놓고. 모션 되게 이쁘다. 그래도 오토 강화는 해야겠다. 하루 왼종일 걸려. 공부체 연출은 진짜 잘 만들어요. 근데 목소리가 없는 게 좀 아쉬운데, 효과음이 없더라고 해야 되나? 그게 좀 아쉬운데 그래도 not bad? Not bad 하네요.
빨리빨리 밀도록 할게요. 아, 결국엔 진짜 만들었습니다. 그난이 얘 만든다고 진짜 열심히 노가다 했습니다. 길몬은 또 아래 되게 안 나오는데 진짜 열심히 뽑아서 만들었습니다. 일단 여러분들의 지루함은 <laughs> 없애야 되니까 이거 한번 보셨잖아요. 또 만드신 분들도 계시겠죠. 네, 만드신 분들도 계실 거고, 보면은 현재 제가 보유 효과가 엄청 많이 올랐어요. 원래 100 몇 퍼였다가 거의 100, 200%를, 500% 넘겨가고 있죠. 이제는 나도 두크림이 있다. <laughs> 두크림, 두크몬 크리스모드. 되게 근데 디자인이 되게 잘 나와서 예뻐요. 이게 진화트리는 없어요. 없어서 보면 이 메기드라몬이 진화체가 이렇게 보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50, 50이 되는 거예요. 메가로 그라우몬에서 두크몬이 되냐 메기드라몬이 되냐, 이건 진짜 확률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은 희망적인 것면도 있는데, 너무 두크몬에서 바로 갑자기 저거 뭐지 크림모드 내놓고 갑자기 메기드라몬 바로 나오는 게 빨리 구매해라? 이거 왜냐면 이게 66,000원이었거든요. 크림모드 하나 사는 게. 좀 의도가 좀 그렇지 않았나 라는 생각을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개인적으로는 좀 의도가 좀 보이는 게, 아무래도 얘네가 뭐 그냥 장사하는 업체는 아니다 보니까 그런 게 있었는데, 어쨌든 이렇게 열심히 만들었고 앞으로도 이런 게 있으면 열심히 모아서 만들어 올 생각이니 앞으로도 꾸준히 제 채널 재밌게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모두들 즐겁게 마세요.